무술에서 손가락 찌르기 등의 다양한 수기의 존재 이유와 그 실전성은 항상 많은 무술가들에게 고민과 연구 대상이었습니다. 오키나와 티, 국내엔 당수치기, 당수도란 이름으로 알려진 이 무술은 한국의 태권도, 일본의 가라테의 아버지라고 볼 수 있는 무술입니다. 전 유에프씨 파이터 종합격투가 키쿠노 카츠노리의 스승이자 오키나와 티를 계승하는 유파 오키나와 권법공수도 충건회의 계승자 야마시로 요시모토는 자신의 저서에서 명쾌한 해답을 제시합니다. 예로부터 오키나와 티에는 상단 찌르기라는 개념이 그다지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이건 당시의 문화 상황과 위생 상황을 이해하고 생각해보면 보일 것입니다. 맨손으로 상대의 얼굴을 공격한다는 것은 상대의 이빨이 주먹에 박힐 위험이 있다는 것입니다. 당시의 위생 상황 또는 항생물질이 없는 환경에는 예를 들면 파상풍균에 감염될 위험이 있어 경우에 따라 손을 절단하거나 감염증에 의한 사망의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 때문에 안면 공격으로 일본권 등 상대의 인중, 미간 등 급소를 pinpoint로 때려부숴 내부의 혈관을 파손시켜 절명시키는 방법을 단련하고 있었습니다.